우와! 와, 휠. 내 휠! 아, 대박. 씨. 아, 난리 났습니다, 지금. 타이어가 빠지는, tubeless인데 타이어가 빠지는 현상이 생겨요, 계속. 부산 연화리 라면집이 생겼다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집 가보셨나요?
아니요, 안 가봤어요.
생긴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정말요.
자, 중간에, <laughs> 중간에 합류 두 팀 해서 두 명 합류해서 출발하도록 할게요.
<laughs> 네.
Let's go!
출발!
Let's go! 좋습니다. 가봅시다. 비가 와서 좀 땅이 젖어 있긴 하네요. 아, 근데 너무 빨라, 오늘. 해야! 아이고. 어, 이게 왜 빠지죠? 아, 펑크가 왜 빠졌는데. 지금 타이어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 아, 지금 타이어가 빠져요. 합류를 했는데 좀 늦었습니다. 천천히 지나갈게요. 헐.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어, 모래 축제하네.
원래 이 힐 아니었잖아요. 이 힐이었어요? 아, 그래요? 이제 눈에 들어오네. 어, 너무 오랜만이네.
오래 기다려줘.
아! <laughs>
Let's go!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맥도날드 앞이죠. 타이어 송정으로 빠지지 않고 직진해서 가도록 할게요.
헐. 헐.
얼마입니다.
진짜 오랜만이시네요.
진짜 얼마입니다, 우리 다. 이제 기장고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uphill 구간.
오픈, 오픈.
오, 민호 형. 어제 제 차에서 잘 나가야 된다고.
아, 다리가 헌 거라서 안 되겠는데요.
오케이, go go.
아가, 꼴찌는 쉴 시간도 없다.
내리막 조심. <laughs> 이야, 저런 말 할 수 있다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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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갑시다, 갑시다. 아, 오르막으로 오면 내리막도 있는 법. 가봅시다. 가자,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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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와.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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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오케이. 연화리 북성 쪽으로 빠지는 길로 이번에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제 바다가 보이네요. 우와! 와, 휠. 내 휠. 와, 대박. 와, 진짜 튜브 넣어야 되겠다, 이거. 아, 근데 튜브 넣어도 이거 빠질 것 같은데.
아니, 림이 깨져.
와, 오빠 근데 있잖아요. 그
림은 안 깨졌다.
아니네. 다행이다 그래도.
아니, 여기 천천히 있을 때 봤어.
그러니까.
다행이다.
아니, 튜브 있으니까 튜브 넣으면 돼.
그러니까 이걸 살살 타고 가자니까.
뭐야?
타고는 못 가.
아니, 아니, 공구만 빌려오면 돼. 육각렌치. 이야, 마을 사람은.
말, 말 사람한테 빌려왔대.
대박, 대박.
오.
감사합니다. 원래라면 실란트도 있어야 되는데 실란트가 없어서 안 막혀요. 그래서 튜브로 가기로 했습니다. 자, 바람을 넣어주는 이유는 넣기 편해서. 바람 넣고 안 넣고 차이가 커요.
택시 부를게요.
<laughs>
쓰긴 쓰는데 이 림에는
어, 나 보지는 못했는데.
아이, 체인도 다 빠지고 이거. 에이, 오늘 애들 허벅다. 아우. 자, 걸쳐서 살짝 뒤에만 눌러주면 들어갑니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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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살짝 눌리고 살짝 올려서 돌려주면, 아이고, 많은 짓인가 싶습니다. 아이고, 저 때문에 다들 고생이 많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당신도 오늘
감사합니다, 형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갑시다.
됐어요?
쓰레기 줍고 가서 손을 또 씻어야 되고. 솔직히 제가 정비 영상도 많이 찍는데 공구 없으니까 힘드네요. 공구 잘 챙기다, 소감 공구 잘 챙기고 다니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죽성 다운힐 하고, 자, 여기 연화리 쪽이고요. 다 왔어, 다 왔어. 여기 우측에,
여기에요?
어, 요거 아닌가? 어, 지나쳤나?
여기 아니세요. 그 저기 아니에요? 그, 그 뭐지?
어, 저기다.
어디 있는지는 알아요. 인스타에 떴잖아요.
그러니까. 아이, 바보. 여기 새로 생겼어, 새로.
어, 진짜 여기구나. 우와.
라멘.
어, 라면 라이브러리. 우와, 이게 뭐야?
와.
우와.
으차.
어, 제가 말하는데 여기 아니었는데 이런 데가 있었어요.
저 새로 생겼어, 새로 생겼어요. 핫한 곳입니다. 라면, 그냥 이 라면 가게.
대박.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예.
우와.
또 여기가 이 층이라서 view 또 맛집입니다. 올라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진 한 개 찍어야겠는데요.
여기 삼 층, 이 층에 삼 층이네요.
진짜 재밌네.
삼 층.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와.
우와. 우와.
와.
우와.
꼭 여기 라면 먹으러 와보십시오. 아, 잘 됐죠? 아, 그리고 또 view, view가 또 맛집입니다. view가. 야, 테이블도 있고. <laughs> 먹고 싶은 거 고르십시오. 제가 오늘 피해준 걸로 제가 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핫바존도 있네.
자, 라면 기계에 한강라면. 아, 지금 이렇게 각자 계란, 계란 들어가고 일반.
잘 먹는 남자. 내, 내 거다.
자, 이제 다들 각자, 아, 어떻습니까?
너무 맛있겠네요.
좋아요.
view 너무 좋죠?
네.
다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네. 아우. 자, 바람이 엄청 붑니다. 마이크 테스트. 아, 바람 엄청 부네요. view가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사용한 마이크 마오노 WAVE T 오 모델인데요. 기존에 저희 영상에선 보야링크를 사용했는데 이번에 제공받은 마이크와 비교 사용을 해봤습니다. 일단 가장 장점은 마그네틱 타입의 초소형이라 저희가 라이딩을 자주 하다 보니 바람소리 차단과 수음거리가 중요한데요. 기존 사용하던 건 일단 집게 타입이라 원하는 곳에 장착이 어려웠는데 이 제품은 목과 가장 가까운 곳에 장착이 가능하다는 점이고 동전 사이즈의 격한 움직임에도 흔들림이나 불편함이 없는 게 장점이었어요. 에이아이 noise canceling 기능이 얼마나 좋은지 이번 라이딩에선 바람소리 걸러주는 필터 없이 에이아이 기능만 켜서 사용해봤습니다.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깨끗하게 목소리가 들어가고 바람소리는 거의 다 걸러주더라고요. 필터까지 사용하면 훨씬 효과적일 것 같아요. 배터리 사용시간은 세네 시간은 충전 없이 충분히 사용 가능했고 케이스가 충전기라서 중간중간 충전하면 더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펙상 수음거리는 삼백 미터라지만 실제로 야외 사용에선 이백 미터 정도였는데 자전거 타는 입장에서도 충분했습니다.